안녕하세요. 영국주부예요. 자, 현재 시간 6시 20분. 일을 하기 위해 집을 나섭니다. 바깥은 상당히 어둡지만 그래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도보로 한 30분 정도 걸어가는데 부지런히 걷겠습니다. 화이팅! 와, 어둡다. 하나도 안 보이네. 날씨가 생각보다 좋구나. 깜깜합니다. 깜깜 그 자체. 응? 비가 안 와서 이거 보이지도 않네. <laughs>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자, 제가 가는 길이 지금 현재 정말 안 보이네. 가로등이 있긴 한데, 자, 부지런히, 아이고야, 하나도 안 보이네. 걸어가겠습니다. 정말 안 보이네. 새들이 저를 또 이렇게 가는 길에 함께 하는군요. 거리를 보시면 다행히 비가 안 오는 새벽이라 이 약간의 시야가 확보가 좀 돼서 오늘은 가는 길이 그다지 또 무섭진 않군요. <laughs> 저 앞쪽은 학교가 있어갖고 가는 길이 약간 더 뭐랄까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구간입니다. 자, 제가 걸어가는 이 길, 그리고 걸어온 길, 이렇게 저기 길 끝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자, 메인 도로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거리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없습니다. 근데 저쪽에 또 개를 데리고 산책하는 부지런한 사람이 7분 정도만 더 가면 도착입니다.
자, 이쪽이 제가 일하는 곳. 참 신기한 게 메인도로에서 딱 들어오자마자 이런 장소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식당으로 들어가는 길, 일하러 가는 통로, 이렇게 식당 되겠습니다. 이제 일을 하러 갑니다. 여기 서서 일을 하는데 여기 컨베이 벨트를 통해서 옷이 오는 거지요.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컨베이 벨트가 있고 제가 여기다 옷을 넣는 곳. 와, 피니시. 자, 저기가 학교. 여전히 사람은 없군요. 제가 온 길. 아침에 나가나, 아침에 나왔을 때나마 하늘이 약간 더 밝다는 거. 자, 오늘도 마무리 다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